어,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처음 이렇게 유튜브를 찍게 된 물음표입니다. 제가 한 몇 년 전부터 어, 식물을 되게 좋아하긴 했는데 계속 식물을 죽게 해서 어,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한번 해보고 최근에 최근 한 일 년? 요 정도에서는 조금 덜 죽는 것 같아서 한번 찍게 되었어요. 자, 우리 집에 있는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한번 소개해 볼게요. 자, 요즘에 겨울인데 꽃을 너무 보고 싶어서 이렇게 난초, 어, 난초들을 한번 사게 됐고 수태로 넣고 한번 키워보게 됐어요. 그리고 저 뒤에 금전수, 어, 블랙 금전수 너무 갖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키우게 됐어요. 조그맣게 연필 선인장 작은 거 갖고 싶었는데 겨울에 시켰더니 조금 얼은 것 같아요. 어떻게 될지 몰라서 시킨 지 별로 안 돼서 죽을지 안 죽을지는 모르고 그냥 일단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최근 따다다다따. 어, 이거 어, 온시디움 환타지아. 이거 새해 그냥 새해 노란색 들어오면 약간 복이 들어올 것 같아서 일단 한번 사봤어요. 그리고 요즘에 좀 유행인지 최근에 많이 나오더라고요. 어, 그리고 요즘에 제가 좋아하는 어, 아스파라거스 메이리. 제가 식물 이름이 너무 길어서 잘 못 외워요. 그래서 자 보시면 이렇게 이름표들을 조금 쭉 꽂아놨어요. 어. 그래서 아스파라거스 어, 요즘에 너무 좋아하는데 산지 별로 안 돼서 어떻게 길러야 될지 이것도 물음표. 자, 어, 요거는 제가 무프덱을 너무 기르고 싶어가지고 몇 번 시도했는데 세네 번 실패했어요. 그, 그나마 최근에 산 건데 이것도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괜찮았던 것 같은데 이렇게 어, 물을 줬더니 이렇게 또 수그러들고 그래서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좀 기다려봐야 돼요, 얘네도. 그리고 요즘에 꽃을 너무 보고 싶어서 난초를 조그만한 걸 하나 샀는데 난초들은 이름은 모르겠어요. 어, 난초 사러 가면 사장님들이 이름을 잘 안 알려주시는 것 같기도 하고 물어보면 잘 모른다고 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그냥 이거 작은 거에다가 꽃이 폈길래, 아니 집에 왔을 때는 꽃이 없었어요. 근데 한 달, 두 달 정도 지나니까 꽃이 피기 시작했어요. 최근에. 너무 예쁘죠?
그리고 뒤에 소철. 이거 조그마한 거 난초 살 때 같이 샀어요. 화분이 너무 귀여워서 같이 사게 됐어요. 뒤에는 오레우스, 그다음에 이렇게 실버레이디. 제가 실버레이디를 너무 좋아하는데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요. 한 이, 삼 년 전에 얘 되게 비쌌거든요. 최근에 조금 저렴해졌는데 좋아해서 지금 기르고 있어요. 아까 연필선인장 심어주다 보니까 하나가 뚝 떨어져서 따로 그냥 심었어요. 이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면은 제가 아스파라거스 요즘에 좋아한다고 했는데 요건 아까 그거는 메일이고 이건 미리오클라두스인 것 같아요. 이렇게 여기 안에 저 미칸, 미칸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습니다. 미칸 두 개. 제가 이렇게 보면 이게 알보를 음, 좀 이 년 전에? 삼 년 전에 이거 산 거 같은데 처음에 두 장, 밑에 두 장만 이렇게 두 장만 무늬가 엄청 예뻤거든요. 그 다음부터 나는 거는 이렇게 무늬들이 없어지고 있어요. 최근에 이거 놨는데 이렇게 왜 다 없어지는지. 영양분도 주고 하는데 잘 모르겠네요. 그리고 제가 에피스시아 되게 좋아했어서 이렇게 에피스시아 너무 좋아했거든요. 잘 몰랐는데 얘네가 잘 안 커서 그냥 놔뒀더니 좀 크는 것 같아서 또 다시 가습기를 이렇게 켜줬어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 핑크 스모크. 핑크 스모크는 키우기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이게 투루비. 투루비 처음에는 이렇게 끝에 이렇게 되더니 최근에는 이렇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오레우스도 좋아하고 이렇게. 어, 이거 이것도 제가 알보 길렀는데 병들어서 죽을 때쯤 밑에 촉이 하나 있어서 그냥 넣어놨더니 이렇게 조금 자랐어요. 그래서 물에 좀 담궈놨어요. 그 얘는 어, 어, 퍼렌제이드. 이거 엔젤 스, 아니, 스킨답서스랑 좀 닮았다고 하는데 저도 생각했을 때 비슷하거든요. 그런데 그때 제가 샀을 때는 퍼렌제이드라고 해서 되게 비싸, 두 촉에 이만 원? 이렇게 주고 샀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벤자민. 이거 사온 지 별로 안 돼서 이것도 제가 주변에 좀 더러운 거 다 잘라내고 처음 물 줬어요. 어, 저기 안에 슈가바인은 제가 물꽂이를 한번 해보려고 음, 최근에 그러고 보니까 산 게 많네요. 십이월 달부터 일월 요 두 달 사이에 좀 많이 산 것 같아요. 이거는 오리발 시계초인데 제가 이렇게 수경재배로 하려고 했는데 너무 안 커서 너무 안 커서 그냥 반쪽은 한번 심어보고 반쪽은 그냥 수경재배로 키우려고 한번 이렇게 심어봤어요. 심은 지 하루 이틀 됐어요. 제가 그 다음에 얘는 호야. 호야도 좋아해가지고 했는데 그냥 무럭무럭 자라진 않고 좀 천천히 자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제가 키우는 식물들이에요. 처음으로 유튜브를 찍게 돼서 좀 어색하긴 하지만 예쁘게 봐주세요. 음.